하부부렁이들, 자, 지난 시간 이거 돛을 만든 이후로 완벽하게 업그레이드된 겜브링 프라이즈호. 자, 이제는 상어까지 잡았어요. 자, 야, 잠깐, 죽은 상어. 야, 야, 일로와, 임마. 제가 상어를 잡았는데 저놈이 둥둥 떠가네 이게. 자, 뗏목 돛을 일로 돌, 돌려놨으니까 아마 알아서 조금씩 올 거예요. 나 고기 좀 채취해갈게. 상어야, 너가 날 그토록 괴롭혔냐? 자, 자, 별거 아닙니다. 자, 상어 고 상어 머리? 어, 잠깐만, 얘 가라앉는다. 상어 머리가 왜 나와 여기서? 상어 머리 깬 꿀띠. 뭐냐 상어 머리는. 잠깐, 일단 여기 쓰레기 좀. 야, 야, 일로와 임마. 야, 일로와. 이런 거 다 주워줘야지. 어, 일로 오고. 상어머리 이놈 뭐하는 거냐? 장식하는 거야 뭐야? 상어머리. 어? 내가 상어머리 들고 있는데? <laughs> 잠깐만, 요 놈을 한번 세울 수 있나 한번 해볼게. 요거 장식 같거든? 자, 그러면 벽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반나무 벽? 어, 요거 좋다. 상어머리를 어디다가 세울까? 여기다가? 붙여서 이거 되냐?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뭐야 상어머리 도대체 정체가. 이거 뭐 하는데 쓰는 거죠? 상어머리로 뭐 만들 수 있나? 어? 상어 트로피 만들 수 있네. 맞아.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헐? 설마 이 상어의 이름은 브링어. 브링어 상어 트로피 만들어버리기. 이게 상어 한 마리 한 마리 잡을 때마다 나의 이 전리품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되겠네. 완전 간지나잖아. 자, 일단 밤이 깊었으니까 오늘도 한숨 잡시다. 어, 자고 일어나서 뭐 좀 먹던가 해야 되겠다. 한숨 잘게 부렁이들. 헝. 바로 깨어나겠지? 허, 야야, 배고픔 수치. 잠깐만. 야, 배고픔 수치. 야, 이거 에바야. 이거 에바야. 야, 큰일 났다. 잘못하면 죽겠어 이거. 야, 고기 구워놓은 거 있지? 어, 이거 빨리 먹자. 아우, 와, 자고 일어났더니 배고픔 수치 확 줄어들어있네. 잘못하면 저 세상 갈 뻔했네요. 이거 다 먹어줄게요. 와, 큰일 날 뻔했다. 자, 아무튼간에 겜브링 프라이즈 돛도 달았으니까 오늘부터 진정한 파밍의 진짜 내 진수를 보여줄게. 자, 가자. 이제 엄청 빨리 오지. 쓰레기들이 막 엄청난 속도로 올 수가 있어. 이게 돛을 잘 방향만 조절하면 돼. 어, 어, 놓치고 지나간 게 너무 많다. 자, 여기서 딱 접어주고 여기서 놓치지 않게 지나가는 거 이거 다 주워주는 거야. 앙? 이제 다음 섬이 나올 때까지 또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이 돛이 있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일로와. 오케이야. 자, 그리고 보니까 부렁이들이 댓글에다가 무슨 연구용 책자, 책상? 그걸 만들라고 난리들인데 내가 그래서 알아봤거든? 연구용 책상이 어디 있냐? 봐, 연구용 탁자. 이게 보니까 판자가 이렇게 필요하고 스크랩이 요렇게인데 내가 미리 다 뭉쳐뒀지. 어, 어, 스크랩 여기 많아. 판자만 좀 주우면은 바로 만들 수 있겠다. 야, 가자. 프라이조 이동하라. 옆으로. 하나도 놓치면 안 돼. 어, 잠깐만, 저기 배 떴다. 배 떴다. 야, 야, 배, 배 쪽으로 갈게. 옛날 같았으면 노를 막 이렇게 저어가지고 막 끼어 끼어 갔었겠지만 이제는 돛이 있다. 야, 접근하라, 접근하라, 접근, 접근. 야, 이거 배 접근하기는 진짜 시, 수월해졌어. 이게 너무 좋아졌어. 자, 지금 뛰어가야 돼. 어이, 지 맘대로 뛰어버리네. 점프. 오케이야. 먹고 튀어버리기. 점프.
완벽했다. 자, 이번에 주운 것도 많으니까 연구용 탁자 잠깐만 지금 만들 수 있냐? 판자 일곱 개. 판자 일곱 개만 모으면 돼. 브링 가자. 아, 이게 또 판자가 필요하니까 판자가 또 잘 안 보이네. 이거 어쩔 수 없나봐. 운명 같은 운명의 데스티니. 오케이? 아, 저 쓰레기도 너무 많이 보내버렸어. 저 배 구하러 가다가 진짜 쓰레기 다 놓쳤네. 자, 움직이자. 옆으로 조금만 더 가봐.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주워주고요. 스톱. 오케이, 좋았어. 야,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이거. 거의 배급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 배급. 어, 상어가 올 것 같은데 지금 딱 삘이 올 것 같은데 그럴 줄 알았어. 찔러버리기, 눈 찔러버리기, 눈 찔러버리기. 어, 이놈 보소. 아, 결국은 부셨네. 아, 저놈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수공사를 잘 해야 됩니다. 아니면 저놈이 몇 방 물면 박살나버려요. 야, 그나저나 지금 판자 쓰레기 파밍이 잘 안 돼가지고 이 연구용 탁자 하나 만들려고 했는데 지금 오래 걸리네요. 지금 보니까 지금 또 나무창 없어서 이거 먼저 만들어버리면 판자 또 부족해. 아, 죽겠네 진짜. 걸고 두 개 동시에 걸자. 요거 오케이 걸고. 자, 앞으로 가. 잡아주고요. 쉬어버리고요. 야, 이씨 너무 아, 야, 조수 한 명 있어야 돼. 이거 혼자 살기 너무 힘들어. 배가 이게 뗏목이 점점 커지니까 파밍이 빡세졌어. 야, 이게 이쯤 되면 섬도 하나 나올 법한데 섬 나와야 이게 판자 파밍이 겁나 잘 되는데 섬이 요즘 뜨문뜨문해요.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섬이? 아, 나 판자가 이렇게 궁해질 줄이야. 상상도 못했다 진짜. 오케이, 야, 이제 다 주웠어. 다 주웠어. 지금 보기에 판자 충분히 얻었어. 만들 수 있다 지금. 연구용 탁자 오케이, 만들기 성공. 야, 이게 뭐라고 한참 걸렸다. 뭘? 어, 뭐야 이거? 금속창? 페인트붓. 야, 포획그물 이거 나와. 이게 자동으로 이거 다 쓰레기 걸러주는 거거든. 이게 완전 꿈템인데? 고정식 앵커. 야, 이것도 좋겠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어? 청사진 집어넣나 이거? 아, 이거 뭐 집어넣고 하면, 아, 이게 돌로 만들 수 있는 게 이게 뜨는, 뜨는구만. 아, 잠깐만. 야야, 이 와중에 쳐들어오는, 야, 일로와. 한 대, 두 대, 세 대, 늑 대. 하하, 임마 자식아. 지금 임마 중요한 거 보고 있는데 이놈 자식. 잠깐만, 열받으니까 네 동족 동족 고기 좀 먹어버려야겠다. 음, 꿀이득 어, 맛있거든. 자, 지금 보니까 엄청난 것들이 많습니다. 이래서 부롱이들이 뭐 제발 그것 좀 만드세요, 제발 좀 만드세요 그랬구만. 경첩 넣고 연구. 아, 이게 재료마다 하나하나씩 뭔가 만들 수 있는 게 늘어나네. 학습, 학습. 아, 재료를 채우는 거네요 부롱이들. 연구, 학습, 학습. 야, 겁나 많이 만들 수 있는데. 플라스틱 통, 연구, 학습, 탁장, 시계까지. 띠 영영영영. 뭔가 특이점이 온 것 같습니다 부롱이들. 어? 그 와중에 섬 나와버리고 이러면 일단은 우리는 고정식 앵커는 못 만들어도 잠깐 멈출 수 있는 거 만들 수 있거든. 여기다가 세워놓고 섬 근처로 오면 멈춰버립시다. 자, 가자. 브링프라이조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인 것 같다 내가 보기에. 어, 오늘 밤은 저 섬에서 보내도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고정식 앵커 있잖아요. 지난 시간에 일회용인 줄 모르고 썼다가 그냥 버려버린 거 말고 제대로 한번 써봅시다. 내가 또 주차 실력 이거 완벽하게 싹 스무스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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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옆에 어 정박 정박 정박. 야, 부딪히면 야 부서지냐 설마? 자, 지금 내릴게. 멈춰.
오케이, 완벽한 주차 실력. 야, 이거 완벽해. 이거 봐봐. 사 분? 겜꿀띠. 야, 이거죠. 뗏목 생활 삼 일이면 이 정도는 껌입니다. 주차는. 자, 판자 겁나 얻어서 갈게. 야, 이거 완전 꿀이득이다. 오케이. 어, 도끼 부러졌는데? 도끼 하나 만들면 되지 뭐. 까짓것 뭐 별거 아닙니다. 이거 판자가 <laughs> 자, 뭐 판자 판자 몇 개 필요한데 판자 밑에서 파밍하면 되겠지. 한 개 구했고 저기 있는 거 하나 구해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제발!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판자 한 개만. 안 된다. 야, 이렇게 되면 가서 구해올게. 점프! 한 개만 더 있으면 되거든 이거. 욕심내지 말고 어, 바로 돌아간다. 아, 아파 아파. 입 벌리고 오는 거 벌써 점프 싸. 도끼 만들어 버리기 끝. 자, 일단 밤이니까 한숨 잘게요. 저 어두워서 잘못하면 위험해. 자, 물 한 잔 마시고 어, 물 끓여 넣고 한숨 잘게요. 쿨쿨. 오! 다음날 돼버렸다. 그래도 배는 안전하게 붙어 있어버리기. 정박을 시켜놨기 때문이죠. 모닝 상어 고기 한 입 먹고요. 나머지 또 구워주고요. 갑시다. 파밍 다 해버리겠어. 자, 점프! 아. 호호호. 방심하지 마라. 점프! 오케이야. 야, 이렇게 마음 놓고 섬에서 파밍한 게 전제 처음입니다. 맨날 막 뗏목 떠내려간다고 오, 어떻게 어떻게 호들갑 난리를 치면서 진짜 겨우겨우 파밍했었는데, 아, 뭔가 이 전략적인 플레이 이제 되는 각? 부롱이들이 또 이거 꽃잎 다 모으면은 나중에 염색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요것도 다 모을게. 어, 뭐야? 아이템 다 차버렸네. 좋았어. 이건 좋은 징조지. 어, 아이템 다 차면 좋은 거야. 야, 상자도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어. 뭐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야, 이놈아, 야, 그거 부시면 안 돼. 야, 그거 부시면 안 돼. 그거 부시면 야, 야, 계단 없어진다. 야, 계단 부서지면 너 죽었어 나한테. 한 대만 더 제발. 와, 계단 날라갈 뻔했습니다. 아, 진짜 시겁했네. <laughs> 진짜 갑분싸 될 뻔했어. 스크랩 딱대 있고 로프 있고 판자 있으니까 철제 저장소를 만들 수 있겠는데요. 만들기. 와우. 야, 이거 거의 보물상자급? 이거는 여기다 놓자. 오케이? 와, 겁나 많이 들어가요. 자, 일단, 일단 필요 없는 꽃 같은 거 이런 거 다 옮겨 놓을게요. 자, 가자. 파밍 끝나지 않았다. 어, 갑시다. 완벽해지는군요. 야, 근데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나 이거? 아니, 여기 위에도 분명히 나무가 있는데 잠깐만, 저 점프해서 갈 수 있을까? 비비다 보면 돼! 비비면 돼! 비비면 부롱이들 안 되는 거 없습니다. 비비면 돼요. 자, 요거까지. 와, 판자 겁나 들어온다. 망고나무. 야, 이거 망고나무도 잘하면 키울 수 있겠는데? 아니, 쓰레기 주울 일이 없어. 섬 하나만 잘 만나면 로또야. 저기 지금 바다에 너저분한 쓰레기 저거 백날 주워봐야 가성비 떨어져요. 이거까지? 아, 완전 꿀이득이다. 어, 잠깐만, 잠깐만, 나 목마르네. 아이고, 야, 야, 목, 목말랐다. 야, 큰일 났다. 야, 어지럽다. 야, 아, 야, 어, 야, 목말, 잠깐만. 어, 야, 올라가야 돼, 브링. 어, 자, 물 한 잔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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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진정하고. 어, 마셔. 미안해, 내가. 야, 아이템 겁나 많이 구했어. 판자하고 판자 열아홉 개. 자, 여기 다 털만큼 털었고, 아, 이제 관건이 밑에 있는 건데, 밑에 여기 철제기가 맞는데, 보니까 여기에 상어미끼 그래, 이거. 이걸로 상어를 어 주의를 끈 다음에 밑에서 철 다 파밍하면 됩니다. 낚시 좀 할게요. 고로. 이 섬에서 뽕을 빼자 그냥. 오케이, 한 마리 들어왔다? 오케이, 된 것 같아.
만들기? 상어 미끼? 이렇게 한번 던져볼게. 훅. 상어 일로 오냐 그럼? 야, 여기 상어 미끼 있는데 상어야. 상어야, 여기 상어 미끼 있는데 안 먹을래? 뭐야 이거 상어 미끼 있는데 왜 오질 않아? 상어야! 상어야, 여기 상어 미끼. 아, 이거 뭐 태풍 보냐? 아이씨. <laughs> 아니 상어 미끼 겨우 가져왔더니만. 아. 야, 지금 폭풍이 올 때도 상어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바로 파밍 들어갈게. 체력도 만땅이다. 야, 들어가자. 일단 들어가자. 시간이 없어. 상어 미끼 떨어졌으니까 저기서 뭐 지가 알아서 가져오겠지. 자, 이거 캐고. 여기서 뭐 진흙 같은 것도 캘 수 있다고 하던데. 어, 이거 뭐야? 돌이야 이거? 아, 돌도 여기서 다 캐가는구나. 산소 관리만 잘하면 돼. 위에 상어 미끼 있어. 안전할 거야 아마도. 진흙 어떻게 캐냐? 진흙 설마 이걸로 캐냐? 진흙 캐는 거 아시는 분 없나요? 음, 네. 일단 돌 캘게요. 산소. 아, 찰흙 캤어. 찰흙 대박인데? 자, 숨 쉬고 다시 들어간다. 와, 저 상어 미끼에 상어가. 오케이, 좋았어. 상어 미끼에 정신 팔렸을 때 나는 찰흙 캐 가버리기. 자, 쇳덩어리. 일단 공격 한번 받을 때까지는 파밍 계속하면 돼. 어, 숨 한번 쉴 때 됐지? 어, 숨 쉬자. 어, 여기서 죽으면 갑분싸야. 자, 상어 아직 없지? 자, 바로 들어가 버리기. 야, 섬 주위 뺑뺑 돌면서 다 가져갈 수 있네 이거. 완전 꿀이득이었네 이거. 찰흙. 어, 이거 부서졌어. 잠깐만. 야, 이거 못 만드냐? 플라스틱 없어서 못 만든다. <laughs> 고리 부서지. 야, 여기까지는 생각 못했어 솔직히 부롱이들. 야, 플라스틱을 여기 넣어뒀더니 아, <laughs> 플라스틱은 항상 들고 있어야 되겠다. 자, 지금 아예 좋은 걸 만들어 볼까? 볼트랑 판자랑 로프랑 스크랩 있잖아. 스크랩 하나만 더 있으면 진짜 내구성 좋은 이 갈고리 만들 수 있단 말이지. 스크랩 하나만 더 얻자. 가자. 두드려 맞더라도 스크랩 하나만 가지고 오면 돼. 두 개 있네. 꿀이득이다. 이걸로 고리 내구성 좋은 거 하나 만들자. 아, 이거 너무 자주 부서져. 산소 부족이다. 산소 부족, 산소 부족, 산소 부족, 산소 부족, 산산산산산산. 오케이, 야. 숨 쉬고요. 한 번 더 들어가나. 야, 배, 왜, 뗏목 왜 이래. 뗏목, 뗏목 정신 차려. 어허. 앵커 달려있지 지금. 어? 앵커가 박살났네? 와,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늦었으면은 뗏목 가버릴 뻔했어요. 지금 앵커 지금 부러졌거든? 어, 괜찮아, 괜찮아. 자, 고리 하나 좋은 거 하나 만들게. 완벽한 쇠고리. 쇠고리 들어왔습니다. 쇠고리. 이거면은 내구성 이거 다 딸고 당분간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마음에 들어서 아주 잘하고 있어. 자, 비가 오는데 이제는 뭐 쫄 필요 없죠. 에, 당황할 필요 없고요. 비가 아무리 거세도 지금 뗏목 사이즈가 커졌기 때문에 전복도 쉽게 안 됩니다. 예전에 그 당황하던 저의 모습이 아니죠. 야, 내가 이렇게까지 섬에서 꿀이득 취한 적이 없었는데요. 아, 좋네요. 섬 하나를 공략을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섬이 짱이네. 섬, 섬, 섬짱맨. 야, 그러면은 고정식 앵커만 이제 만들면은 계속 쓸 수 있단 말이지. 고정식 앵커인데 이게 문제야. 금속 인곳 이런 거 어떻게 만드냐고. 제련기 이걸 만들어야 되는 모양인데, 마른 벽돌, 마른 벽돌을 어떻게 만들죠? 부롱이들? 마른 벽돌은 섬 위에 있나? 젖은 벽돌을 내가 만들 수가 있나? 그래, 이거 이걸 만 모래를 어디서 구하죠? 아, 이거 못 구하는 게 너무 많어. 내가 주워온 것들 중에 이렇게 뭐 바뀌는 게 있나? 찰흙 같은 게? 바닥에 두면 마릅니다. 오, 이거네 바로. 찰흙을 바닥에 두면 마른다고?
이러고 있으면 마르냐 이게? <laughs> 잠깐만, 이걸 불에 굽나? 아, 아닌데. 불에 굽는 거 에반데 솔직히. <laughs> 일단은 바닥에 한번 던져 놓을게. 어, 이렇게 있으면 마르, 마르겠지 뭐 찰흙이. 일단 기다릴 거고. 일단 내가 제일 만들고 싶은 거 고정식 앵커야. 어, 이거는 찰흙이 만들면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고급 그릴 한 번에 여러 가지 요리, 요거 진짜 마음에 든다. 와, 이건 뭐 고급 정수기, 이건 뭐야? 유리. 유리는 또 어떻게 만드는겨? 와, 진짜 보면 볼수록 뭔가 지금 만들어야 될 게 많네요. 자, 일단은 거름망부터 차근차근 설치할게요. 거름망 만들려면 또 재료가 많이 필요했었는데 내 기억에. 거름망 보자. 포획그물, 판자랑 로프. 어, 로프도 없네. 음, 부지런히 파밍 좀 할게요. 일단 오늘은 자자. 부렁이들, 점점 더 완벽한 뗏목이 완성됩니다. 잘게요.